안녕하세요. 한라산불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한민국 대표 대기업 중 한 곳이자 경영자와 아들들이 터프하기로 유명한 한화에 대해서 정리해 보았습니다. 저는 이 한화그룹을 혈기왕성한 김승연 회장과 그의 둘째, 셋째 아들들의 어처구니 없는 행동들 때문에 투자 리스트에서 아예 빼두고 관심을 갖지 않았었습니다. 저런 치들이 경영하는 회사에 무슨 미래가 있겠냐, 별로 투자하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제 블로그를 통해서 좋은 정보를 자주 주시는 이웃분께서 한화가 저평가이고 미래가 좋아 보인다며 한화 사무비에는 관심이 없는지 의견을 여쭤보셔서 언젠가 분석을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가볍게 이런저런 자료들을 훑어보다 보니 사업 모델과 수치가 의외로 좋았습니다. 한화그룹은 사업의 범, 범위가 넓고 음, 여러 가지로 복잡한 회사여서 부분 부분 나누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한화 보통주의 주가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오일 십사 시 삼 분 기준으로 삼만 천백 원이고요. 시가총액은 이조 삼천삼백오십억 원, 코스피 백이십일 위입니다. 한화와 비슷한 규모의 시가총액을 가진 기업으로는 신세계, 한샘, 제일기획, 종근당, 엘에스, 녹십자, 홀디스, 홀딩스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화는 보통주뿐만이 아니고 우선주도 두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한화 우선주인데요. 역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오일 십사 시 사 분 기준으로 주가는 사만 오천오백 원입니다. 보통주보다 주가가 오십 퍼센트가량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보통주보다 배당을 오십 원 더 주기는 하지만, 어, 보-, 보통주에는 있는 중요한 의결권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보통주보다 주가가 높은 것은 시가총액이 이백십팔억으로 매우 가볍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동 물량이 거의 없기에 좋은 호재가 있을 경우에는 급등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이천이십 년 유월, 유월경에 주가가 이만 원 선에서 팔만 구천오백 원까지 급상승한 부분을 보면 이해가 쉬울 것입니다. 단점으로는 평소에는 거래량이 없어서 물량을 모으기도 정리하기도 매우 힘들다는 것이죠. 한화에는 또 하나의 다른 우선주가 있는데요. 바로 한화 삼우비입니다. 이 한화 삼우비는 이천십육 년 한화그룹에서 삼성테크윈 인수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유상증자로 발행한 우선주입니다. 이 한화 삼우비 같은 경우에는 우선 배당률이 있어서 한화 우선주보다도 배당 조건이 더 좋습니다. 그럼에도 주가는 우선주의 삼분의 일 수준입니다. 상장 주식수는 이천이백사십칠만 여주고요. 어, 시가총액으로는 삼천백이십사억으로 한화 우선주에 대비해서 약 열다섯 배 정도의 규모고 거래량도 훨씬 많습니다. 한화의 사업 모델을 살펴보면요. 의외로 이 금융 부분이 차지하는 매출과 이익이 비중이 가장 큽니다. 한화생명, 한화손해보험, 한화투자증권, 한화자산운용, 한화저축은행 등의 계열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화약 제조업이라고 해서 방위산업이나 산업화약 등을 포함하는 부문인데요. 한화의 화약, 방산, 기계제조 부문, 항공 엔진을 만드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자주포나 장갑차, 무인로봇 등의 방위산업 제품을 만드는 한화 디펜스, 그리고 역시 레이더, 통신 위성 등의 방위산업 제품을 만드는 한화 시스템, 그리고 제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 중 하나인 아이디스의 경쟁업체인 영상보안 사업을 펼치는 한화테크인, 그리고 가스 압축기, 가스터빈, 발전기 등의 제품을 제조 판매하는 한화 파워시스템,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 서비스를 하고 있는 한화 정밀기계 등이 이 화약 제조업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은 태양광 분야인데요. 이 태양광 분야는 최근 많이 성장했고 한화그룹에서 기대하는 차세대 먹거리 산업이기도 합니다. 한화솔루션의 큐셀 부문이 태양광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화학제조 분야인데요. 이 한화솔루션의 화학 부문이 화학제조 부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한화솔루션에 대해서는 제 블로그 포스팅에서 따로 정리했으니 제 블로그나 아니면 제 인플루언서 페이지에서 한화솔루션을 검색해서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소매 부문은 한화의 무역 부문, 그리고 한화 갤러리아가 있습니다. 주로 백화점 사업을 하고 있죠. 건설 부문은 한화건설과 한화도시개발이 있는데요. 한화건설은 꿈의 그린, 포레나 갤러리아 포레 등의 주택사업뿐 아니라 건축, 토목, 플랜트까지 건설 가능한 종합건설사입니다. 한화도시개발은 산업단지를 개발하며 대덕 테크노밸리, 아산 테크노밸리, 서산 테크노밸리, 김해 테크노밸리, 경기 화성 바이오밸리 등을 개발했습니다.
이번에는 사업 분야별 최근 삼 개년의 실적을, 어, 실적 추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을 보면 금융이 전체 매출의 사십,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금융 중심의 기업입니다. 아까도 의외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화약 제조, 즉 방위산업이나 산업화약 부문이 십에서 십오 퍼센트, 그리고 화학 제조가 십 퍼센트, 도소매가 팔에서 십 퍼센트, 건설이 칠에서 팔 퍼센트 정도를 꾸준히 차지하고 있고요. 이 태양광 분야가 최근 매출이 증가하면서 십이 퍼센트 가까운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레저 서비스는 사, 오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차지했었는데 올해 코로나의 영향인지 삼 퍼센트 정도로 감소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을 보면요. 역시 금융부문이 사십 퍼센트 가까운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엔 금융부분의 영업이익이 급감함, 급감, 급감하면서 한화그룹의 전체 영업이익이 크게 감소했습니다. 화약제조, 화학, 건설, 도소매 부분은 매출이 꾸준하고요. 태양광은 이천십팔 년까지 적자를 기록하다가 이천십구 년 매출 증가세에 맞추어 흑자 전환했습니다. 레저 서비스는 매출 비중이 크지는 않았지만 흑자를 유지해오다가 올해 코로나의 영향으로 적자 전환했습니다. 당기 순이익을 보면 이천십팔 년엔 태양광 부문, 이천십구 년엔 화학제조 부문의 적자폭이 큰데 이는 한화큐셀의 불용자산 손상차손, 그리고 한화솔루션의 폴리콘 사업을 철수하면서 폴리실리콘 설비 손상차손 삼천억을 반영한 일회성 요인, 요인 때문인 것으로 추정합니다. 이천이십 년 삼 분기까지의 실적 추이를 봤을 때는 이천이십 년에는 코로나 사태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보다 매출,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모두 좋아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한화의 재무상태, 실적, 역사, 지배구조, 배당금, 한화의 미래 등에 대해, 대한 예상은, 어, 다음 영상에서 계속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을 클릭, 새로운 영상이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클릭, 제 블로그 포스팅과 인스타그램 업데이트도 같이 보고 싶으시다면 영상 하단 네이버 인플루언서 링크로 들어가 팬하기를 클릭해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